자, 오늘은 열보다 큰 아홉의 중간 부분하고 끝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부분 십사 쪽 열두 번째 줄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 열보다 하나가 모자란 수. 자, 우리가 앞에는 열이라는 수의 그 일반적인 의미하고 상징적인 의미를 공부했는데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자, 아홉이라는 수의 일반적인 의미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 열보다 하나가 모자란 수. 여러분 알 수 있죠? 열에서 하나 뺀 게 아홉이라는 거, 하나가 모자란 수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열한 번째 줄부터 열두 번째 줄. 그러면 아홉이란 수는 어떤 수입니까? 두말할 필요도 없이 열보다 하나가 모자라는 수입니다. 자, 요거는 아까 이야기했죠. 아홉이라는 수의 일반적인 의미가 되겠고요. 여기에 쓰인 표현법. 자, 수입니까? 어떤 수입니까? 물었죠. 그 다음에 열보다 하나가 모자란 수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문답법이 되겠습니다. 쓰인 표현법은요. 그 다음에 열두 번째 줄부터 열네 번째 줄 보시면요. 완전에 거의 다다란 수, 거기에 하나만 보태면 완전에 이르게 되는 수, 그래서 매우 아쉬움을 느끼게 하는 수. 자, 아까 열보다 하나가 모자란 수는 아홉이라는 수의 일반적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보면 어, 하나가 모자라서 아쉬움을 느끼게 한다 그랬어요. 이거는 바로 아홉이라는 수의 상징적인 의미가 됩니다. 하나가 모자라서 아쉬움을 느끼게 된다. 그 다음에 여기에 쓰인 표현법은 거기에 다다란 수, 이르게 되는 수, 아쉬움을 느끼게 되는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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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반복법이 사용이 됐죠. 반복법을 사용하면은 강조를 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자, 매우 아쉬움을 느끼게 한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하나의 차이죠. 하나의 차이로 완전하고 성공을 한 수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 때문에 완전한 수가 아니고 성공을 한 수가 아니다. 그래서 아쉬움을 느끼게 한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끝없이 높고 너른 하늘을 우리 구만리 장천이라고 하고요. 또 젊은이더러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구만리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하고요. 또 통과해야 할 문이 무수히 많은 왕실을 구중궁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기 구중궁궐이라는 거는 아홉 개의 담을 쌓았다는 얘기예요. 아홉 겹으로 이중으로, 뭐 이중이 아니라 아홉 겹문이죠. 그만큼 통과해야 할 문이 많은 그런 대궐을 구중궁궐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구만리장천, 구만리, 구중궁궐은 바로 아홉이 열보다 적지 않음을 나타내는 수입니다. 자, 왜 아홉이 열보다 작지 않느냐? 이렇게 표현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야기하죠. 우리가 조상 대대로 구만리장천, 구만리, 구중궁궐이라고 열이라는 표현보다 더 많이 사용이 되고 있죠. 이것뿐만이 아니죠. 역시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고 살아난 것을 구사일생. 왜 열이라는 숫자를 안 쓰고 구사일생을 썼을까요? 또 마찬가지로 끝간데가 어딘지 모르는 땅속이나 저승을 구천이라고 하죠. 구천, 아홉 개의 방향이죠. 동서남북, 바로 동서남북 네 개에다가 다시 여기 방향, 그 다음에 가운데, 그러면 아홉 개의 방향이죠. 이렇게 끝간데 모르는 땅속을 아홉 개의 방향을 나타내는 구천이라고 이야기하고 저승을 구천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열보다는 많이 나와 있는 이 숫자. 또 왜 십 층 탑보다 문화재의 구 층 탑이 많을까요? 이것이 바로 아홉이 열보다 작지 않음을 보여주는 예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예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중양절이나 뭐 또 이런 이름들도 많이 나와 있죠. 그죠? 십중팔구, 구절양장, 구년지수, 구일모, 이렇게 아홉 가진 놈이 하나 가진 놈 부럽지 않다. 이렇게 우리가 아홉이 열보다 굉장히 많이 사용됐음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얼마나 사랑했으면 아홉 구자가 두 번 든 음력 구월 구일을 중양절이니 중군날이니 해서 우리가 천년이 넘도록 큰 명절로 정하고 세워왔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대답이 뻔한 내용을 묻는 형식을 취한 설의법을 사용했죠. 설의법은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을 의문 형식을 제시하여 독자 스스로 깨닫게 하는 방법이 바로 설의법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깨닫게 하는 설의법입니다. 이거는 문장의 변화를 주죠. 자, 그 다음 내용 살펴볼까요? 우리 조상들이 열보다 아홉을 사랑한 까닭, 바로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는 십육 쪽의 아홉째 줄부터 열 번째 줄 보시면 이 세상에는 완전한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 선조들은 익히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것, 열이죠.
이 열보다 아홉을 사랑한 것은 이미 우리 조상은 완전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 부족한 아홉을 사랑을 했다는 까닭입니다. 그 외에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미래의 꿈과 가능성의 수, 즉 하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무언가 이루기 위한 가능성의 수이기 때문에 열보다 아홉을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열과 아홉에 대해서 글쓴이가 제시한 특별한 의미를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열이라는 것은 꽉 찬 수라고 했죠. 이거는 일반적인 의미죠. 거기서 하나를 더 보태거나 빼거나 하면은 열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상징적인 의미는 뭡니까? 아, 완전한 수고 성공을 한 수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이에 비해서 아홉은요, 하나가 모자라는 수입니다. 즉 거기에 하나만 보태면 완전에 이르게 되는 수죠. 자, 일반적인 의미는 하나가 모자라는 수입니다. 그래서 상징적인 의미는 뭐냐? 요거죠. 하나 차이로 완전에 이르지 못해서 매우 아쉬움을 느끼게 하는 수. 이것은 바로 상징적인 의미들이 되겠고요. 하나가 모자란 수, 꽉 찬 수, 일반적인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쓴이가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음도 없고 다음 다음도 없고 아주 끝나버린 수다. 열이라는 것은. 그런 거에 비해서 아홉은 다음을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의 수죠. 그래서 어, 글쓴이가 생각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는 열이라는 것은 어른과 같은 수고요. 아홉은요, 바로 청소년과 같은 수입니다. 아직 완전한 무엇이 아닌 청소년에 비유했고요. 꽉 찬 수는 어른의 비유를 했죠. 직유법이 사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열보다 큰 아홉이라는 제목의 상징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은요. 일반적으로 보면 숫자 열이 아홉보다 큰 숫자지만 열은 다음이 없이 끝나버린 수고 아홉은 가능성을 가진 수로부터 더 큰 숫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역설적인 제목이라 그랬죠. 큰 아홉이라고 했으니까요. 자, 아홉이 부족한 것 때문에 열보다 큰 수로 여겨진 것과 같이 청소년도 완전하지 않기에 더 큰 존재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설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아홉에 대한 글쓴이의 새로운 생각을 효과적으로 드러냈죠. 바로 왜 그렇습니까? 어, 열이라는 수가 어느 하나 부족한 것이 없이 무엇인가를 이룬 어른과 같은 청소년과 같은 수인 셈입니다. 여기에 쓰인 표현법은 뭘까요? 직유법과 대구법이 사용이 됐죠. 같다면 같다면 직유법이 쓰였고, 여기 보면은 짝을 이루는 것, 대구법은 짝을 이룬다 그랬죠. 열이라는 수가 아홉 짝을 이루고요. 어느 부족한 것 없이 모든 것을 이룬 어른, 무엇이 될 수 있는 청소년과 같은, 이렇게 짝을 이루는 것을 나란히 나서 표현하는 방법이 대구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 한 가지도 완벽할 수가 없으며 항상 어딘가가 부족하고 어설픈 것이 오히려 정상적인 학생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바로 무엇이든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기에 완벽할 수 없지만 정상적인 학생입니다. 왜? 무엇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이유가 되겠죠. 자, 어떨까요? 이제부터라도 열이라는 수보다 아홉이라는 수를 더 사랑해 보는 것은, 여기에 쓰인 표현법은 말의 어순을 바꾼 도치법이 사용이 됐고요. 도치법을 쓰는 이유는 단조로움을 피하고 신선함을 주기 위해서 이런 도치법을 사용했습니다. 오늘 영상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